주시고요. 자, 그러면 에, 이 영상을 보여드린 이유 여러분께 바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조금만 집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 대백제전 어, 개막식의 축하를 위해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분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으로 만나보셨던 분, 아, 십팔 일부터 사박 육 일간의 유엔 총회 참석을 하고 바로 이곳을 참석해 주신 대한민국 대통령께서 지금 입장하고 계십니다. 힘찬 환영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힘찬 환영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이공이삼 대백제전을 위해서 귀한 발걸음 함께해 주신 대통령님께서 입장하시고 계십니다. 힘찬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순방 일정을 마치고 비행기에서 어, 내리자마자 충남 도민 여러분을 만나기 위해 이 자리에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다시 한번 우리 대한민국의 대통령께 아낌없는 환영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대통령님께 따뜻한 환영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십팔 일부터 사박 육 일간의 유엔 총회 참석을 위해서 미국을 방문하셨다가 지금 바로 귀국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뜻깊은 이공이삼 대백제전의 개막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충남 도민분들과 함께해 주고 계시는데요. 이 해외 순방 일정을 마치자마자 네, 바로 이곳으로 달려오신 대한민국의 윤석열 대통령이십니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네, 계속해서 환영의 박수를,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낌없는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많은 분들과 인사를 나누시고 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리에 착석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열렬한 환영의 박수 감사드리고요. 이어서 대통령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와 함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충남 도민 여러분, 잘 계셨죠?
제가 조금 전에 아, 뉴욕의 유엔 총회 순방 일정을 마치고 아, 막 도착해서 아, 헬기를 타고 일리 왔습니다. 여러분들 만나 뵈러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사박 오일 동안 마흔아홉 개의 외교 행사를 마치고 고단한 몸으로 비행기에 몸을 실었지만 제 고향에 오니까 힘이 납니다, 여러분. 제가 어릴 적에 아버지를 따라 서울에서 기차를 타고 조치원역에 내려서 또 시외 버스를 타고 아, 공주 터미널에 내려서 금강을 건너 봉황동 큰 집안, 큰 집에 간 기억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일 년 육 개월 전 작년 삼월 삼일 대선 직전에 공산성 광장에서 보여주신 공주, 부여, 청양, 충남 도민 여러분의 뜨거운 함성이 지금도 제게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가을이 완연한 이 저녁에 또 아름다운 금강가에서 여러분들 다시 뵙게 돼서 또 백제, 대백제전의 서막을 알리는 이 개막식에 여러분과 함께하게 돼서 정말 반갑고 기쁩니다. 찬란한 문화를 꽃피운 백제 유산은 아시아 문화 발전을 이끌어간 것은 물론이거니와 전 세계가 주목하는 K컬처의 디엔에이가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대백제전이 백제의 문화를 세계에 널리 알리는 축제로 발전해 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든든하게 뒷받침하겠습니다. 제가 선거 때도 아, 이곳 공주 부여를 세계가 주목하는 역사 문화 거점으로 만들겠다고 약속드렸죠? 네! 실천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오래전에 박정희 대통령께서 아, 이곳 대덕을 우리나라 방위사업 연구의 중심지로 만드셨습니다. 그것을 기점으로 해서 대덕과 충남 지역이 우리 미래 산업의 거점이 되었습니다. 지난 사월 충남도와 삼성 디스플레이 간 사조 천억 원 규모의 신규 투자 협약식에서 충남도가 전략적으로 키우고 있는 차세대 디스플레이와 모빌리티 산업에 전폭적으로 지원하겠다고 약속드렸습니다. 그리고 지난 칠월 천안 아산을 디스플레이 특화 단지로 지정한과 아울러 지난 삼월에 발표한 천안, 홍성 두 곳에 신규 국가 첨단 산업단지가 조속히 조성되도록 빈틈없이 챙기고 밀어붙이겠습니다. 대백제전 준비에 애써주신 관계자 여러분, 그리고 충남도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그리고 아울러 우리 백제 문화가 일본 고대 문화와 긴밀한 교류를 하면서 일본 고대 문화에 많은 영향을 미친 거 다 알고 계시죠? 네. 그래서 오늘 대백제전을 축하하기 위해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주한 일본 대사님, 시즈오카현 지사님과 나라현 지사님께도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힘찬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대통령께서는 이제 관람석으로, 불꽃쇼 관람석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 아, 대통령께서 객석으로 이동할 때 주변에 계신 분들은 그대로 자리에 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일어서지 마시고 앉은 상태에서 함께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 자, 그리고 여기 계신 많은 관람객 여러분들도 가장 기대하시는 불꽃쇼, 공산성을 배경으로 진행이 될 텐데요.
네. 네.
관람의 편한 방향으로 조정하셔서 즐겨주시면 되겠고요. 안전을 위해서 모두 자리에 그대로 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안전한 관람을 위해서 안내사항 말씀드리죠.
네.
안전을 위해 통제선 넘어오지 않도록 당부의 말씀드리고요. 질서 있는 관람을 위해서 진행요원 안내에 적극 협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맞습니다. 불꽃쇼는요, 어두운 상태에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동하시면 큰 사고로 네, 이어질 수 있으니까요. 이 점 유의해서 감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이제 불꽃쇼는요, 여러분들 보이시는 왼쪽에서, 왼쪽에서 시작이 되겠습니다.
네. 자, 우리 대통령께서도 함께 지켜보시는 불꽃쇼 이제 시작을 해볼까요?
네. 아, 네. 의미가 크죠? 자, 그럼 올해 대백제전의 슬로건을 함께 외치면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공이삼 대백제를 선창하면 여러분들은 세계와 통하다라고 힘차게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세계와 통하다!